이렇게 말이죠.
요원, 오늘의 화성인은 지구인의 제보로 추적 시작한다. 충격적인 세 장의 사진, 전신 문신녀라는 단서. 설마 온몸에 이 무늬를 그린 건 아니겠지? 화성인이 자주 출몰한다는 공원에서 잠복 들어간다.
멀더, 여긴 화보 촬영을 해야 될 것 같아요.
안 되겠군, 요원. 직접 나서봐라.
여쭤볼 게 있는데요. 네. 혹시 여기서 이런 문신하신 분 혹시 못 보셨나요? 네, 못 봤어요. 아, 못 보셨어요? 네.
아니, 못 봤.
못 봤어요?
아니요, 못 봤는데요.
혹시 팔에 이런 거 있으신 건 아니면?
네, 아니요.
없으세요? 예. 팔에 한번
요원, 이럴 때일수록 마음을 편히 가지라고. 아니, 저 여인 왠지 익숙한 스멜인데 다시 한번 볼까? 좀 더 다가와봐라. 종아리에 보일 듯 말 듯한 그림. 하나 둘, 하나 둘. 그렇지. 문신 포착 성공. 요원, 이 정도 증거는 안심하기 이르다. 좀 더 지켜보지. 바지 아래로 보이는 그림. 아, 좋아. 어우, 손목까지 꽉 찼는데. 화성인 지수 100% 도달. 좋다. 냉큼 다가와 봐라, 요원.
저기요.
네.
죄송한데요.
네.
지금 뭐 몸에 문신이 맞죠?
네, 맞아요.
아, 근데 팔에도 하신 거예요?
네.
그럼 저희 팔 좀 보여주실 수 있어요?
까칠한 포스를 보니 보통뿐이 아닌 것 같은데. 어, 그래 그래 그래, 요원. 제대로 찾은 것 같군. 신비로운 이 무늬, 과연 제보 속의 타투와 일치할까? 퍼펙트한 싱크로율. 화성인 발견.
그 어떤 그림이에요?
지퍼 안에 파충류가 들어있는 그림이에요.
지퍼 안에 파충류?
네. <laughs> 아니요, 예쁜데요.
아, 안 징그러워요? 아, 이게 이뻐요?
네, 그럼요.
몸에 한 몇 군데 정도 있어요, 문신이?
여기저기 많은데 한 10군데 이상.
온몸에 타투를 넣고 있는 중인 그녀. 내 인생은 타투를 중심으로 돌아간다. 타투홀릭 타투마니아. 타투 도배녀 화성인 등장. 좋다. 너의 정체 샅샅이 파헤쳐주겠다. 그런데 화성인 어디 간 거야? 둘러봐도 몸에 그림 그린 사람이 없단 말이지. 너 정도라면 한눈에 띌 텐데 말이지. 오, 바로 보이는군. 그럼 그렇지. 오늘 화성인 놓칠 일은 없겠다. 요원이 놓쳐도 지구인들 시선만 따라가면 거기에 화성인이 있지. 100m 밖에서도 보일 것 같은 타투.
지구인들, 감상한 소감이 어때?
자기에 대한 어필 같은 거 하는 거잖아요. 그래서 보기 되게 좋다고 생각해요.
어때 보여요? 이뻐 보여요?
솔직히 이쁘지는
어머님도 혹시 문신이 있으신가요?
아니, 없어요.
아.
없는데 하는 거에 대해서는 뭐 자기 개성이니까 저는 그렇게 나쁘다고 생각하진 않아서.
지구인들이 걸어가나 말거나 화성인은 물놀이에 올인. 이봐 지구인들, 용이 수영장에서 헤엄치는 거 본 적 있어? 잘 보라고. 흔치 않은 기회야.
어머 멀더, 정말 용이 수영하는 것 같아요.
스컬리, 용을 본 적이 있어?
그건 아니지만 그럴듯한데요.
사람들이 되게 많이 쳐다보는 것 같은데 신경 안 쓰이는지.
뭐 쳐다보는 게 안 느껴지는 건 아닌데 뭐 신경 굳이 쓰고 살 필요가 있을까요? <laughs>
역시 꿋꿋한 화성인. 타인의 시선 과감하게 패스해버리는구나. 화성인은 그렇다 쳐도 지구인 친구 살짝 민망하지 않아?
언니 이렇게 문신한 거 보면 어때요?
그냥 처음에는 이렇게 하나씩 두 개씩 늘어가는 게 좀 걱정이 많이 됐었는데 지금은 이렇게 보면 예쁘고 하니까 언니만 좋아한다면은 저는 상관없어요.
같이 다닐 때 좀 부담되거나 이러진 않아요?
솔직히 사람들이 자꾸 쳐다볼 때는 좀 저도 신경이 쓰이긴 하는데 어떻게 남의 시선 다 신경 쓰고 살 수 있나요?
네. 문신 한 10군데 이상 있다 그랬는데 어디 어디 있는 거예요?
지금 보이는 대로 양쪽 팔, 손, 뭐 손가락, 발등, 발목, 종아리, 허벅지, 엉덩이, <laughs> 배, 옆구리, 뭐 등 이런 식으로.
여기서 가장 먼저 처음에 했던 거는?
여기 뒤에 허리에 나비가 있었어요. 네, 근데 지금은 좀 없어지는 과정이에요. 크게 그림에 신경을 안 쓰고 해서 나중에 좀 시간이 흐르니까 제 눈에는 그냥 좀 안 이뻐 보이더라고요. 그래서 다른 그림으로 지금 바꾸고 있어요.
발에 있는 한자 이거는 무슨 뜻이에요?
아, 이거요?
네.
오동나무는 천년은 늙어도 거문고 소리를 잃지 않고 매화는 일생을 추위에 떨어도 향기를 팔지 않는다.
가장 마음에 드는 게
다 마음에 들긴 하는데요. 그 중에서도 제일 애착가는 건 이제 이쪽 팔에 있는
뭐예요?
봉황이요. <laughs> 네.
봉황?
이것도 제가 일러스트 책 보다가 너무 도안이 마음에 들어서 한 거거든요.
뭐 먹고 있는 것 같은데?
신장이요. <laughs> 네.
신장? 뒤에는 용이죠?
네.
아직 완성이 안 된 것 같아요.
네, 지금 진행 중이에요.
친구분은 그 타투 있으세요?
저요? 저는 없어요.
해볼 생각이 없는 거예요?
해보고는 싶은데 솔직히 저는 언니 같은 용기가 잘 안 나서 아직은 못하고 있어요.
처음 타투했을 때부터 지금까지 어느 정도 걸렸어요?
제가 이제 공부를 하다 보니까 자주는 못 받고 해서 한 2년 정도 걸렸던 것 같아요.
지금까지 한 타투에 든 비용은
비용은 지금까지 한 1,000만 원 정도.
1,000만 원? 본인의 몸을 뭐라고 생각하시는데요?
그냥 정말 쉽게 말하면 타투를 그릴 수 있는 도화지라고 말하는 게 가장 쉽고요. 그냥 그렇게 생각하고.
타투를 위해서라면 누구의 시선도 두렵지 않다. 과감한 투자도 서슴지 않는 강심장의 화성인. 타투 스멜 다시 풍김에 나타난 화성인. 어디 행차하는 모양인데. 그렇게 하고 가도 정말 괜찮은 거야? 내가 걱정이 되는데.
오늘 1년에 한 번 있는 컨벤션이 있거든요. 거의 구경하러 가거든요.
컨벤션?
네, 완전 기대돼요. <laughs>
타투 도배녀가 찾은 컨벤션이라 뭔가 기대가 되는데. 내부를 봐도 도무지 알 수가 없군. 화성인, 뭔가 꿍꿍이가 있는 거 아니야? 지구인들은 제법 많은데 말이지. 어라, 타투잖아. 걸벗은 타투홀릭 지구인들 대거 출동. Oh my god. 대체 여긴 어디지? 지구 안드로메다? 화성인 천국? 아, 요원, 일단 정신 차리고 화성인부터 찾아봐라. 여기선 깜빡하면 놓치겠어. 주의하도록.
사진 한 번만 찍어도 될까요?
화성인만큼 새겨놓은 지구인 발견. 사진까지 찍는 걸 보니 혹시 너 타투 전문 기자?
여긴 어쩐 일로 오셨어요?
타투를 배우고 있는 중이어서요. 공부하러 왔어요.
타투를 공부 중?
여기가 뭐 하는 장소예요?
이제 우리나라에서 좀 규모가 있는 큰 컨벤션이에요. 타투 컨벤션.
외국 분들도 좀 있는 것 같은데.
네, 굉장히 많이 온 것 같아요.
타투하면 빠질 수 없다는 지구인들 한자리에 모였으니 화성인의 화려한 타투도 초관심의 대상. 가만히 있어도 플래시 세례 쏟아지고 이 정도면 연예인 수준인데? 화성인, 오늘 제대로 뭘 만났구나.
지금 교육 진행 중이니까.
어제 수영장과는 정반대의 분위기. 요원들 적응 안 되겠다. 화성인의 인기, 대한민국을 넘어서 글로벌. 와우, 타투한 보람 있겠군. 화성인, 공부하러 왔다더니 사진만 찍고 돌아가는 건 아니겠지? 요원, 좀 더 추적해보자. 오, 여긴 일본인 참가자 부스인데. 세밀하게 관찰 중인 화성인 발견. 근데 여긴 무슨 일이지?
타투 그려놓고 있는 넌 혹시 여자 타투이스트?
저분도 여자분인가 봐요.
이번 컨벤션에서 유일하게 여자 타투 아티스트 나오신 분이에요.
보면 어때요? 저 여자 타투.
부럽죠? 멋있죠? 저도 저렇게 되고 싶죠.
タトゥー人さんは多いですよね。
タトゥーアーティストは多いですけど、
女性の方も
はあまり、やっぱ男の世界みたいなイメージが多い。だんだん女子も増えてきてる。
남자 타투 아티스트가 뭐 100%라고 치면 여자 타투 아티스트 같은 경우는 한 20% 정도? 그 정도 되는 것 같아요.
20% 정도?
안녕하세요.
아, 예, 안녕하세요.
네, 제가 지금 타투를 배우는 사람인데요. 궁금한 게 있어서 여쭤보려고요.
라인 같은 건 다이나믹으로
화성인도 4년째 공부 중이라지만 이곳에선 명함도 못 내밀 경력. 얼굴에 철판 깔고 질문 공세도 쉴 새가 없다. 타투를 향한 열정은 이미 충분하다. 지식과 견문을 갖춰 전문가 모드로 변신 중. 공부도 마쳤으니 실전으로 고고생인가? 일하는 너의 모습 기대되는구나.
멀더, 아무래도 잘못 온 것 같아요. 여긴 미술학원 아닌가요?
아, 오늘 정말 어렵다. 도무지 종잡을 수가 없단 말이야.
지금 뭐 하시는 거예요?
아, 지금 도안 제작하고 있어요.
왜요?
제가 이제 배우는 입장 겸수생이다 보니까 나중에 혹시라도 손님을 받게 됐을 때 멋있는 그림을 그려드려야 되니까 이런 연습이 충분히 필요해서요.
미술 전공하셨어요?
아니요, 미술 전공하진 않았어요.
그러면은 전에는 어떤 일을?
저는 고등학교 졸업하고 산부인과에서 간호조무사로 3년 동안 일을 했었어요.
네?
<laughs>
간호조무사?
네, 네.
산부인과?
고등학교 시절에 버스를 타고 학교를 가고 있었는데 버스 안에서 어떤 여자분이 몸에 타투를 새기셨더라고요. 근데 너무 예뻐 보여서 저도 나중에 몸에 받아야겠다라는 생각을 가지고 있었는데 막상 제 몸에 받아보니까 타투라는 게 정말 매력적으로 느껴졌고 그래서 나도 한번 배워보고 싶다라는 생각에 배우게 됐어요.
안정된 직장 포기하고 선택한 타투. 이바 스승 잘 부탁한다.
작업해야지, 준비해.
지금요?
드디어 일 좀 하는 거냐?
무슨 작업 하시게?
아, 저 예전에 봤던 작업이 있어서요. 오늘 좀 이어서 받으려고요.
아, 어디 부분?
등 쪽이요.
등 쪽이요?
네.
화성인, 이제 일을 시작하나 했더니 스승님께 일을 시키는구나. 또 문신을 한단 말이지.
타투가 아무리 좋아도 그렇지. 아무튼 일단 작업부터 하고 자초지종 들어보겠다.
지금 작업하는 부위가 어디예요?
봉의 왼쪽 날개 안쪽 깃털이요.
그럼 옛날하고 좀 다른 점이 있다면 어떤 점이 있어요?
예술성 가치를 높일 수 있는 그런 작품들이 굉장히 많고 또 그런 작품을 표현할 줄 아는 타투이스트 분들도 굉장히 많기 때문에 이쁜 도안이나 예술성 가치가 있는 퀄리티 높은 도안들을 시술을 받으시는 분들이 거의 대다수죠.
작업하는 바늘이요. 몇 개짜리예요?
바늘은 13개짜리고요. 1초에 한 100타 정도 나오는데 한 1300번 정도 이렇게 피부에 찌르게 되는 거죠.
1초에 1300번이요?
예.
안 아파요?
안 아프면 거짓말이고요. 참을만 해요.
마취 안 하나 봐요.
네, 마취 같은 건 안 하고요. 설령 마취가 있다고 해도 저 같은 경우에는 이 고통을 감수하면서 받는 게 저한테 의미가 있는 것 같아요.
뭐 앞으로 어느 정도 작업을 받을 생각이에요?
저는 전신을 더 받고 싶어요.
전신이라고 했니?
다른 이제 잘하시는 분들이 제 몸 작업을 해주시는 거 보면서 많이 배울 수도 있고 느낄 수도 있기 때문에 그렇게 조금씩 받으면서 늘려가고 싶은 거예요.
전신을 다 받을 경우에는 좀 어느 정도 돼요?
기본적으로 그림의 퀄리티에 따라서 틀린데 얘 같은 경우는 기본적으로 기본 한 3,000 정도는 생각을 해야 돼요.
중형차 값이잖아.
이름 있는 작가 수준이네요. 미술품으로 따지면.
그렇죠. 평생 지워지지 않는 작품을 몸에 새기는 거니까.
사회에서 인정받지 못하는 일을 하는 이유는?
일단 정말 솔직하게 제 개인적인 심정은 정말 좋아서, 내가 정말 다른 일을 해봤지만 그 일에서는 열정을 느낄 수가 없었는데 이 일을 하면서 정말 열정을 가질 수 있게 됐고 정말 심장이 두근두근 거릴 정도로.
주변의 반대도 좀 있지 않았어요?
주변의 반대도 많이 심했었어요. 왜 안정적인 그런 직업을 포기를 하고 그런 직업을 선택을 하느냐.
뭐라고 대답을 했어요?
일단 제가 너무 좋아하는 거고 지금 내가 배우지 못하면 나중에 정말 후회할 것 같다. 그래서 시작을 하겠다. 그렇게 대답을 했죠.
화성인에겐 직업이자 중독으로, 지구인들에겐 패션 아이콘으로 전세계 열풍인 타투. 계속 늘어나고 있는 타투의 인기. 그래서 준비했다. 과연 21세기 지구인들의 생각은 어떨까?
반대인데요.
찬성이요.
찬성이요?
네, 반대요.
반대요?
네.
너무 좀 날라리? 그런 걸로도 보이고
각자의 개성이고 취향이니까.
타투를 바라보는 뜨거운 의견이 계속되는 동안 요원 하나 더 준비했다.
타투는 예술이라는 화성인과 타투는 신체 훼손의 불효라는 김봉곤 훈장의 끝장 토론.
이성애 씨의 문신 정도가 어느 정도인지 확인을 해봐야 될 것 같아요. 일어나서 한번 보여주세요.
야, 그 정말로 정말로 저는 아주 놀랍네요.
남녀를 막론하고 이런 문신을 하는 거에 대해서 어떻게 생각하세요?
사람이 이렇게 몸에다 이렇게 문신을 한다는 자체를 나는 반대하는 사람이에요. 문신을 더 늘려나갈 생각이신가요?
네.
어디서부터 어디까지?
저는 전신을 빼곡히 채우고 싶어요.
성애 씨는 타투에 대한 입장이 또 어떻게 생각을 하시는지.
저는 일단 타투를 직업으로 삼고 있는 사람이고, 뭐 몸에 문신이 많다고 해서 뭐 자신이 뭐 나쁜 사람이 되는 것도 아니고, 특히 뭐 다른 사람 눈에 어떻게 비춰질지는 모르겠지만 저는 그냥 자부심이 있으니까.
예를 들어서 어린애들이 성애 씨하고 목욕탕에 가서 성애 씨를 봤단 말이지. 그러면 위협적이게 느낄 수도 있어. 시각적으로 보면서.
보통은 대부분 제가 거리를 지나다니면 사람들이 먼저 저를 붙잡아요. 몇 그램이에요? 언니 안 아팠어요? 너 멋있으세요. 저는 이런 반응을 좀 많이 받았기 때문에 훈장님이 말씀하신 위화감이라는 말을 훈장님도 처음 들었어요.
예. 예.
그때까지.
뭘로 새기죠, 이거?
기계로 새기죠, 바늘로.
바늘로 꾹꾹 찔러가지고 얼마나 많은 이게 바늘이 들어갔을까 나는 생각해보니까 아주 속이 막 아릴 정도인데, 그랬다 그러면은 사람들이 과연 그런 질문을 또 할까?
내 몸에 대해서 인정을 해달라. 굳이 다른 사람들한테 설득할 필요도 없는 거고, 그냥 우리나라에 이런 여자도 있다. 이런 직업을 갖고 이렇게 사는 사람도 있다. 근데 그거를 그냥 보여드리고 싶은 거예요.
훈장님 말씀은 이렇게 또 문신을 하는 게 신체 훼손이 되지 않느냐라는 또 걱정을 하시는 것 같아요.
당연하죠. 예. 예. 훼손이죠.
네.
공자께서 하신 말씀인데 신체의 발부 수지 부모라.
네.
그러니까 이 몸이라는 것은 부모님께 받은 거란 말이죠. 그렇죠? 그래서 감히 훼손하지 않는 것이 그것이 효도의 시작이다. 부모님이 반대 안 하셨어요?
처음에 굉장히 반대하셨어요. 일단 안정적인 직업을 가지고 있던 사람이었고 그 길로 쭉 갈 수 있었는데 부모님 세대에서는 당연히 이해가 안 가죠.
예. 나도 이해 안 가요.
훈장님도 이해 안 가시잖아요.
예.
부모님께 솔직히 정말 죄송하죠. 부모님도 반대를 하셨지만 제가 많이 이제 타투에 대해서 설명도 드리고, 이렇게 시대의 변화에 따라서도 인식이 바뀌고 있는 거기 때문에 저희 부모님도 거기에 맞춰서 좀 인식을 바꿔주시지 않았나 그런 생각도 많이 해요.
시대의 흐름에 맞춰 가시는 거라고 부모님도 이제 생각을 하시는 거네요.
네. 네.
아니라니까.
네, 예, 거기에 대해서
자식 이기는 부모 없다고 저지르고 나니까 어쩔 수 없이 막 포기했었을 거야.
네.
<laughs> 모르겠어. 이렇게 한 사람들이 그림으로 치면 딱 맞게끔 그림을 그려놨는데 이게 쭈글쭈글해지면 이게 흉해질 거 아니야. 그때는 나중에 통보할지도 모른다 이 말이지.
아니요, 그런 분들을 제가 봤거든요. 외국 분들도 계시고 나이 연세가 많으신 분들이 한 걸 봤어요.
예. 예.
봤는데 그것도 그것만의 그 매력이 있어요, 정말.
아이고, 눈이 콩깍지가 씌긴 씌고 단단히 씌었어.
콩깍지 씌었어요.
우리 본질적인 이 자연의 우리 인간의 육체의 아름다움 손상시킬까봐 나는 염려되는 거야.
두 분 다 말씀이 다 맞는 얘기인 것 같아요. 훈장님 말씀도 맞는 얘기고 우리
아니, 내 얘기가 맞지.
아유, 화성인 얘기고 문신에 대한 이 다양한 생각은 다 또 각자 나름 우리 시청자 여러분들에게 또 바뀌어야 될 것 같습니다.
그건 아닌 것 같은데요.
지구인들의 찬반 결론은 찬성 248대 반대 222. 찬성 승. 밤늦게 요원 호출한 화성인. 가게에 찾아온 특별한 손님이 대체 누구길래 특 A급 연예인이라도 되는 거야? 아니면 뭐? 화성인의 아버지?
좀 라인이 이쁘게 서 있으니까.
긴장되시죠?
좀 이렇게 긴장이 되지.
아프지 않을까요?
글쎄요, 아프겠죠. <laughs>
부모님이 오케이 하셨다니 이 정도로 화성인을 응원해줄 줄은 생각도 못했는걸. 복받았구나 화성인. 어라, 직접 해보려고? 스승님의 특별 지도 아래 시술의 영광 잡았군. 오늘 화성인 봉 잡았어.
아버님한테 이렇게 그림 그리게 될 줄 알았어요?
솔직히 생각은 못했어요.
뭐 어때요?
좀 많이 떨리고요. 잘해드려야겠다는 <laughs> 생각이.
망치면 어떡하지?
이해해 주시겠죠? <laughs>
화성인이 선택한 길은 결코 쉽지 않은 여정일 것이다. 수많은 편견과 시선에 앞으로도 굴복하지 않을 그녀. 당신은 그런 열정을 가지고 있는지.
앞으로 어떤 타투이스트가 되고 싶은지.
어떤 일을 하든 그 사람이 한 분야에서 최고가 되고 싶은 거는 다른 사람들도 다 똑같잖아요. 열심히 노력을 해서 이 분야에서 이름을 알릴 수 있는 좋은 작품들이 많은 사람이다 라는 그렇게 기억에 남을 수 있는 타투이스트가 되고 싶어요.
화성인 X파일 보고 종료.